스카이제로라는 포충기입니다. 광학식으로 벌레들을 유인해가지고 여기 패널 안쪽에 들어있는 끈적이에다가 벌레를 잡는 그런 형태거든요. 전기식 포충기에 비해서 조용하게 잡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. 램프를 켜면 이렇게 그 벌레가 들어가도록 돼 있거든요. 앞면이 불투명하게 막혀 있어서 이쪽으로 빛이 새어나오지 않아서 좀 불쾌한 느낌이 없어요. 지금 여기에는 제가 엽서 같은 걸 한 개 붙였는데 원래는 이렇게 흰색 무지거든요. 원하는 인쇄를 해가지고 뭐 블렌딩에 사용을 하거나 혹은 인테리어 소품으로 활용을 하거나 할 수가 있습니다. 안쪽에는 이렇게 사십 와트짜리 유브이에이 램프가 달려있고요. 벌레를 잡는 끈적이가 장착이 될 수 있어요. 기본적으로 다섯 개를 주는데 요거 좀 봐요. 지금 이거 일주일 정도밖에 안 썼거든요. 초파리 같은 거 그 종종 생기잖아요. 여름에. 싹 다 여기 잡혀 들어갔거든요. 바깥에 붙는 게 아니라 더러워 보이지 않고 깔끔하게 이렇게 쓸 수가 있죠. 네, 이렇게 기본적으로 스탠드도 제공되고 있고 홀이 있거든요. 그래서 벽에다 걸어두세요. 쓰리엠 코맨드 테이프 세 개 정도면 안정적으로 거치를 할 수 있어요. 개인적으로 스카이원 포충기 제법 추천할 만합니다.